안녕하세요. 예. 자, 창세기 우리 귀납적 성경연구 방법론에 따라서 또 우리 계속해서 공부하기 원합니다. 오늘은요, 창세기 12장 우리 같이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성경 전체 중에서 어떤 장이 가장 하나님이 누구신가를 그 구속사적 의미에서 잘 드러냈는가, 만약 저한테 이렇게 질문하신다면 저는 창세기 12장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우리 한 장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시작하셨으며 하나님께서 그 구원의 시작을 통해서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와 민족을 어떻게 하나님 나라로 상징되는 그런 대표의 나라로서 구약의 역사 가운데 시작하시고 이끌어 가시는지 함께 좀 살펴봤으면 좋겠어요. 자, 12장 보시고요. 창세기 전체의 중심 구절이 되는 그 구절도 이 12장에 들어있고요. 마찬가지로 12장의 중심 구절 제가 읽도록 할게요. 12장 1, 2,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자, 지금 창세기를 처음 받아든 OR 원독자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창세기라는 책을 통해 하나님이 누구이신지, 하나님이 왜 400년 동안 이방 땅 가운데 애굽에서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내시고 또 목적지인 가나안 언약의 땅을 향해서 가게 하시는지 그 분명한 이유를, 하나님이 누구신가, 그 진리를 통해서 자신들이 누구인가의 정체성이 지금 12장 가운데 특별히 1, 2, 3절 가운데 그 내용이 아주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원독자 OR 입장에서 이 1, 2, 3절을 우리가 자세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 중심 구절을 살펴보기 전에 아브라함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우리가 동시에 함께 좀 살펴봐야지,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아브라함을 택하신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의 커다란 담론 가운데 시작으로 또 과정 가운데 이어지는지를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브라함은요, 우리가 그 저번 강의에서 이제 11장 보면요, 홍수로부터 구원받은 노아의 세 아들 있죠. 그 세 아들이 인류의 새로운 시작의 첫 조상들이 됩니다. 그래서 셈과 야벳과 함이죠. 자, 그 중에서 이제 그 족보들을 쭉 살펴봤더니요, 아브라함이 어느 조상의 그 혈통을 타고납니까? 셈이죠. 오케이. 자, 특별히 여러분들 11장 10절부터 26절까지 쭉 보면요, 사람의 이름들이 계보의 순서에 따라서 쭉 열거돼요. 그리고 26절 보니까요, 26절 데라는 70세의 아브라함과 나홀과 하란을 낳았더라, 이렇게 기술하고 있죠. 이렇게 아브라함이 등장합니다. 자, 그리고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아버지인 데라를 중심으로 해서 살고 있었던 갈대아 우르 지역을 떠나 그 다음에 어느 지역으로 지금 이사를 가는 내용이 11장 31절에 나옵니다. 보시면요, 데라가 그 아들 아브라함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11장 31절에 잘 살고 있었던 갈대아인의 우르라는 도시를 떠나 가나안으로 이제 출발하는 그 여정의 내용들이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가나안에 이르기 전에 그 중간 도시인 하란에 머물게 됩니다. 그리고 하란에서 누가 죽어요? 아버지인 데라가 죽습니다. 지도가 있는데 지도를 보시면요. 자, 갈대아인의 우르라는 도시는요, 여기 있죠? 여기입니다. 제가 이제 바벨탑 사건을 강의하면서 그런 말씀 드렸어요. 그 당시에 이제 가장 문명사적으로 발달된 도시가 있는데 그 도시는요, 바로 이 우르라는 도시입니다. 지금 아브라함이 어디서 나왔다고요? 우르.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현 시대의 그 배경 안에서 생각하면요, 야, 뭐 이사하는 거, 그죠? 한국에서 여러분들 이제 미국으로 또 이사도 오셨고, 또 이 미국 안에서도 또 상황에 따라서 이사를 다니시잖아요. 뭐 이사 다니는 거 물론 이제 짐 싸고 또 이사하고 짐 풀고 쉽지 않은 일이지만, 요즘에는 운송수단이 잘 발달됐죠. 그리고 돈만 조금 더 얹어주면은 사람들이 다 와서 다 패킹도 다 해줘요. 그런 편리한 시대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하지만 지금 이 시대는요, BC 2000년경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의 이야기예요. 그럼 이 당시에 무슨 이삿짐 센터가 있었겠어요? 뭐 비행기가 있었겠어요? 그죠? 운송수단도 이제 거의 없는 그런 상태에서 머나먼 여정의 길을 떠난다는 거예요. 보통 사람들이 그 운송수단을 이용하지 않고 도보로서 이 우르란 도시로부터 가나안까지 가는데 보통 성인의 걸음으로 4개월에서 5개월 정도 걸린다고 해요.
대단히 긴 여행입니다. 오케이. 자, 그러면 하란이라는 도시가 여긴데요. 자, 우리 뭐 반만 자른다고 합시다. 우르에서 떠나서 하란에 도착했어요. 적어도 2개월 이상 걸려요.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돼요. 2000년 전입니다. 지금 우르로부터 하란까지 가는데 뭐 요즘처럼 이 중간중간에 휴게소가 있고 뭐 인이 있고 호텔이 있어서 돈만 있으면은 안전하게 머물 곳이 있고 또 맛있는 음식을 제공받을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는 도시가 띄엄띄엄 있습니다. 띄엄띄엄. 그러니까 우르로부터 하란까지 가는데 이 중간 여정에 2개월이라는 시간 가운데서 얼마든지 누굴 만날 수 있어요? 강도를 만날 수 있어요. 도적죄를 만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환경 가운데 갑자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는데 우르로부터 가나안을 향해서 가고자 떠났어요. 그러면요, 이건 목숨을 건 여행입니다. 목숨을 담보한 여행이에요. 그죠? 말씀드렸듯이 운송수단도 제대로 없고요. 중간중간에 안전하게 본인들을 지켜줄 만한 어떤 장소라든가 그런 어떤 공공력이 없어요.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일이 있는데요. 우르란 도시는요, 그 당시에 가장 발달된 도시예요. 도시국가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잘 모르지만 어쨌든 가나안 땅이라는 땅으로 가고자 하는데 쉽게 요즘의 상황에서 예를 들면요, LA에서 어디로 할까요? 캠보디아라든가 네팔이라든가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수십 년 동안 또는 이때 당시 사람들은 100년 이상 살잖아요. 그러니까 뭐 수십 년을 넘게 삶의 터전으로 고향으로 살았던 그 고향을 등지고 잘 모르는 안전이 확보된 것도 아니고요. 경제가 확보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그곳에 자기들의 친척들이 모여서 이미 터전을 일궈 온 어떤 장소도 아니고요. 그런 정황 가운데 그냥 가장 최고의 도시를 떠나 오늘날의 네팔이라든가, 죄송합니다. 네팔이 뭐 나쁘다는 얘기는 아니고요. 예를 들어서 캄보디아라든가 이렇게 먼 여행, 그런 여행을 떠난다는 거, 그게 쉬운 일이겠어요? 결단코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요, 왜 떠났는지에 대해서는 기술하고 있지 않아요. 오케이? 그러니까 떠난 이유를 여러분들이 모르는 채 이러한 상황만 보면요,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도 너무나 어려운 결단을 했다. 뭐 이 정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죠? 정말 목숨을 담보로 한 여행입니다. 그래서 떠났어요. 하란에 머뭅니다. 근데 우리가 아까 읽어봤듯이 하란에서 누가 죽어요? 아브라함의 아버지인 데라가 죽습니다.
당시에는 지금으로부터 약 4000년 전인데요. 지금도 그렇죠. 유대인들이요. 또 이스라엘 사람들. 여러분들 뭐 그렇게 멀리 안 가도 됩니다. 우리 한국, 대한민국에 뭐 150년 전, 200년 전 조선시대만 봐도요. 가부장 제도권 안에서 우리가 살아왔죠. 그러니까 가정에서 왕은 누구입니까? 아버지이죠. 가정은 아버지입니다. 모든 행사의 그 주체자이자 어떤 일에 대해서 결정하는 데 있어서 최종 결정을 하는 권위를 갖고 있는 분이 누구예요? 아버지예요. 당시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우르에 있다가 갑자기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데라 아버지에게 찾아가서 식구들을 모아놓고 우리 떠나야 됩니다. 가나안으로. 이런 상황이 아니라 데라가 아버지인 데라가 무슨 이유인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어떤 결정을 하고 떠나자 해서 아브라함과 그의 아내 사라와 조카 롯이 아버지인 데라의 결정에 따라서 그냥 따라간 거예요. 따라갔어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가 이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 가족이 갑자기 우르라는 최고의 도시에서 어떤 보장도 없는 다른 지역, 다른 나라를 향해 가는 여정에 대한 설명을 제가 좀 해드렸어요. 그 다음에 12장으로 갑시다. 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여호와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어요. 자, 우리가 12장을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또는 여러분들 스스로 공부하시고 묵상할 때마다 아마 이렇게 내용을 정리하고 계셨을 거예요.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아브라함을 어떤 조상이라고 부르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죠? 그러니까요, 우리가 그 단어 때문에 여러분들 아브라함의 그 첫 생애와 중간 과정과 또 마지막 생애를 성경을 통해서 꼼꼼히 살펴보지 않고요. 믿음의 조상이라는 그 이유 하나로 아브라함이 했던 모든 행동들은 다 믿음을 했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여러분들 정한 마음으로 성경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원래 의도하고자 한 메시지를 잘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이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훌륭한 사람이고 위대한 인물이고 하여튼간 대단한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만 딱 마음 먹고 그렇게 정해버리면은 그것이 연역적인 방법으로 성경을 보는 겁니다. 근데 저희 학교는요, 어떻게 보자? 귀납적으로 보자. 그러니까 아브라함을 꼼꼼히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언약하셨어요. 그러니까 연역적인 사고 중심에서 아브라함을 생각할 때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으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잘 믿고 순종했으니까 하나님도 나타나셔서 이렇게 멋진 언약을 주셨지라고 생각하죠. 보통 그렇게 내용을 인지하고 있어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잘 몰랐을 거예요.
어쩌면은 저희보다 더 믿음이 없었을 겁니다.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느냐? 이렇게 증명할 수 있습니다. 데라 있죠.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어떤 사람입니까? 우상을 만드는 자예요. 잘하시네요. 그죠? 여호수아 24장 2절 보니까요. 여호수아가 선조인 아브라함을 소개하고 그 아버지인 데라를 소개할 때 그 데라를 우상을 만드는 자였더라 이렇게 소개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갈대 우르에서 뭐 있다고요? 데라의 직업이 우상 만드는 자였어요. 우리가 바벨탑 사건을 보면서 난나라는 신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렸죠. 풍요의 여신, 번영의 여신입니다. 아마 난나의 그 여신을 어떤 조각상 뭐 나무라든가 돌 같은 걸로 깎아서 부적처럼 아마 이 우르라든가 그 주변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에게 팔았던 직업을 갖고 있었던 것 같아요. 데라라는 사람이. 보세요. 그 당시에 가부장적인 제도권 안에 아버지가 우상을 만드는 사람이었다 하면요, 그의 아들들 또는 딸들, 그의 식구들도 당연히 아버지가 믿고 있는 신, 또 우르의 가장 최고의 신인 난나신, 또 등등의 여러 다양한 어떤 이 다원론적인 신들 있죠. 우상들을 자연스럽게 섬겼을까요? 아니었을까요? 자연스럽게 섬겼다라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가 그 성경의 역사의 어떤 기술을 가지고 우리가 그 증거로 삼아서 한번 이렇게 추적해 보는 거예요. 보니까요, 아브라함은 처음부터 믿음이 있었던 사람이다? 그렇지 않다. 믿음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12장에서 지금 하나님이 나타나셨다, 그래서 말씀하시고 언약하셨다라는 얘기는요, 우리가 그냥 연역적인 방법으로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의 구속사적인 사역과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의 주권과 권위에 따라서 하나님의 마음대로 누굴 택하셨다고요? 아브라함을 택하셨다라는 측면에서 우리가 강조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강조되면 안 되고요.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구원하심, 하나님의 인류를 향한 사랑하심, 하나님의 언약하심을 강조해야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저는요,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을 만났죠? 하나님이 만나주신 거예요. 근데 어디서 만나주셨냐 했을 때 두 가지 장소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요, 우르고요. 하나는 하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란에서 만나주셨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럼 왜 하나님께서 하란에서 만나주셨냐? 바로 이 구절 때문에 그렇게 생각합니다. 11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세요. 11장 32절 보니까요, 누가 죽는다고요? 데라가 죽어요. 데라가. 그러면요, 이거는 메시지적으로 이렇게 설명이 가능합니다. 하나님께서 가정의 왕과 같은 아버지인 데라가 죽기까지 어떻게 하셨다? 기다려 주신 거예요.
왜냐면요, 데라가 죽어야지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가정사 안에서는 주도권을 갖고 하나님이 보여주는 가나안 땅으로 갈 수 있어요. 그런 리더십을 가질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기다리셨습니다. 그래서 하란에서 데라가 죽고요, 아브라함에게 가정을 인도할 주권이 넘어갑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약을 하십니다. 어떤 언약입니까? 1절 하반절 보니까요, 아버지의 집을 떠나 돼 있죠. 자, 그 전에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그 나와 있죠. 자, 고향은요, 땅을 의미합니다. 땅. 그리고 친척은요, 민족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아버지는요, 주권을 의미합니다. 땅과 민족과 주권. 보세요. 여러분들 세계사라든가 또는 뭐 역사 철학을 배울 때 한 나라를 구성하는 3대 요소가 있습니다. 그게 뭐죠? 땅, 영토, 그리고 백성, 민족, 그리고 주권이에요. 그죠? OR을 생각하셔야 돼요. 지금 OR이 어디 있습니까? 원독자들이 광야에 있어요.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의 땅, 가나안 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서 뭘 하고 싶으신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통치가 움직이는 하나님의 나라, 언약의 나라. 하나님께서 택하신 민족을 통해서 이루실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누굴 통해서? 이스라엘을 통해서 만드시고 싶으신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라는 대표성을 가진 하나님의 나라로 상징되는 이 거룩한 민족과 나라를 통해 온 열방 가운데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계시하고 싶은 그 하나님의 언약적 계획이 누구로부터 시작됐다고요? 아브라함으로부터 시작됐다. 그리고 12장을 지금 읽고 배우고 묵상하는 광야 땅 가운데서 훈련받고 있는 원독자들에게 약 400-500년 전에 주셨던 선조 아브라함의 언약을 통해 그 성취가 지금 누구를 기점으로 이루어져 가는 그 과정 가운데 있다? 본인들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언약을 마무리하십니다. 보세요. 2절이요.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되죠? 민족을 이룬다 그랬어요. 민족. 자, 보세요. 민족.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요, 그 전에 이미 이 세상 가운데에서 통치받고 있었던 친척, 민족을 떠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시작인 새 민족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언약의 내용입니다. 뭐라고요? 민족. 2절 보니까요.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12장 1절로 다시 가보세요. 하반절이요. 내게 보여줄 어디로 가라? 땅으로 가라. 근데 이 땅은 어떤 땅이에요? 아브라함이 과거에 살았던 우르 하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여주는 가나안 땅이에요. 언약의 땅이죠. 자, 그러면 주권은 어디 있을까요? 자, 한 나라를 이루는데 3대 요소 가운데 땅 나왔어요. 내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땅을 주겠다 너에게. 그리고 너를 통해서 큰 민족을 이루겠다. 새로운 민족의 시작에 대한 언약을 하십니다. 그럼 마지막에 주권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지금 창세기 12장 1, 2, 3절 중에서 주권은 우리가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주권이요. 가장 중요하죠, 주권이요. 주권은요, 여호와께서. 그리고 2절에 내가. 그죠? 그리고 3절에 내가 복을 주리고 준다 했죠? 여기서 주권은요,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나라를 이루는 3대 요소 중에 두 가지는요, 다른 나라와 똑같습니다. 다른 나라도 땅이 있죠. 그리고 백성과 민족이 있습니다. 하지만 주권은요, 그 나라의 왕이라든가 통치권자가 갖고 있죠. 하지만 이스라엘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의 주권은요, 그들 스스로 쟁취하거나 그들 스스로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주권자는 누가 되셔야 된다고요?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이게 바로 이스라엘 나라의 정체성이에요. 그들이 지금 광야 가운데 바로 이 부분, 나와 우리 민족을 다스리는 통치권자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뿐이다. 그것이 바로 이스라엘 나라를 정체하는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언약을 기반으로 한 정체성입니다. 그들이 이걸 배워가야 돼요. 근데 그 전에 그들에게 있어서 그들의 고향은 어디였습니까? 오아리들에게 있어서는 애굽이었죠. 애굽이란 땅이었어요. 그리고 그들에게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이 있었지만은 이방인이잖아요. 그들 스스로도 다른 나라에 종속돼서 살아가는, 그죠? 그리고 그 백성들 자유롭지 못했죠. 자기네들의 주권도 없었죠. 노예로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주권을 누가 갖고 있었어요? 애굽 왕인 바로, 그리고 애굽의 우상들, 신들이 갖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모든 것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오알들을, 원독자들을 탈출시키셨어요.
그리고 지금 12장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약 200만이 넘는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통해 하나님의 새로운 나라를 이루어하시겠다라고 그들에게 계시하시고 또 그 계시를 통해서 그들을 광야 가운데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훈련시켜 가시는 그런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와 구속의 과정들에 그들이 동참하고 있다는 것을 오알들 스스로 깨닫고 그것을 믿음으로 붙잡고, 그래서 우린 더 이상 애굽이 아닌 우리의 선조 아브라함에게 보여주셨던 그 가나안 땅, 언약의 땅에서 가는 게 맞구나 라고 빨리 인정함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고 예배하며 가는 것, 그것이 창세기 10장을 통해서 광야 땅에서 살고 훈련받고 있는 원독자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도 이 메시지를 가지고요, 적용하세요. 나의 과거의 삶과 예수로 인해서 변화받은 새로운 삶. 예전에는 내가 왕이었고 내가 주권자였는데 지금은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 되시고 왕 되심을 매일매일 선포하셔야죠. 그래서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다스림 가운데 기쁨과 영광의 삶을 매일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예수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목적이라는 그 목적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요. 오늘도 예수 안에서 평화의 하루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